오늘 본문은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입니다. 사람이 임종을 앞두면 자녀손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좀 하죠. 또는 임종이 가까워 오면 언제 이 세상을 떠날지 모르니까 자녀들에게, 손주들에게 이렇게 이제 유언을 하죠. 저 고작골에 밭은 큰아들이 가져가고, 저 지산 쪽에 있는 산들은 둘째 딸이 가져가고, 뭐 이렇게 재산들을 이제 유언으로 이제 분배하기도 하죠. 뭐 믿지 않는 사람들이야 중요한 게 이제 재물이니까 싸우지 말라고 이제 미리 유언을 남겨놓고 가는 것 필요하죠. 여러분들도 혹 이제 내가 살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 느낌과 몸에 조짐이 오면 미리 미리 여러분의 재산을 잘 분배해서 유언으로 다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재산 많이 남겨놓고 유언해놓고 가지 않으면 자식들 싸움 납니다. 그렇죠? 싸움 나요. 미리미리 이렇게 해놓으시고 내 재산의 일정 부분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도 드리시고 또 남은 부분들 또 미리미리 이렇게 필요한 쪽으로 이렇게 잘 해 놓으셔야 됩니다. 이게 참 지혜로운 믿음의 삶이기도 하죠. 자, 그러나 유언이라는 게 믿음의 성도들에게 있어서 유언은 단순히 재산 분배의 의미가 있지 않죠. 특별히 여호수아라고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서 오랜 세월 전투를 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아버지요 영적인 지도자였어요. 이 여호수아의 마음속에 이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직감한 거죠. 아마도 이제 이 유언 이후에 얼마 안 있다가 여호수아가 떠나가게 되어지는데요. 그러니까 이 이제 유언이에요, 유언. 근데 이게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싹 모읍니다. 장로들, 재판장들, 수령들, 관리들, 이제 지도자급들을 다 모아요. 그리고 이제 지도자들에게 임종 설교를 합니다. 이 성경을 보면 모세도 그랬고 여호수아도 그랬고 뭐 또 야곱도 그렇고 뭐 아브라함도 그렇고 뭐 요셉도 그렇고 이게 믿음의 이 거장들은 유언을 되게 이 설교로 남겨놨어요. 설교로. 그러니까 유언이 설교고 설교가 유언이었던 거죠.
어떤 내용들을 유언으로 남겼는가? 이제 백성들 전체에게 유언을 남겨놓은 내용들인데요. 이 지도자들을 불러놓고 하는 이유들이 있죠. 왜냐하면 지도자가 잘 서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특히 나라가 그렇죠. 우리나라도 지금 지도자들이 흔들리니까 나라가 지금 휘청휘청하지 않습니까? 뭐 작은 관공서의 지도자들 몇 명 몇십 명이 흔들려도 그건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나 정말 나라를 움직여가는 핵심 계층에 있는 그러한 지도자들이 흔들리면, 심지어 대통령이 흔들리면 나라가 흔들리는 것이죠. 오늘 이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지도자가 중요한 거예요. 어느 단체나 어느 모임이나 지도자가 흔들리기 시작하면 그 공동체는 굉장히 위험해지는 것입니다. 가장이 흔들린다? 그 가정 위험해요. 담임 목사가 흔들린다? 그럼 그 교회 위험합니다. 공동체의 장이 흔들린다? 그럼 그 공동체가 위험한 거예요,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왜냐하면 맡겨진 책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러죠. 이 지도자들이 중요성을 알았기 때문에 지도자들을 불러놓고 지금 유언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떤 유언인가? 유언의 내용은 특별히 뭐 대단한 건 아니에요. 이런 내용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가나안 땅을 이렇게 들어오지 않았느냐. 하나님이 도와주셨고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취하고 정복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곳에서 정착하고 이렇게 은혜롭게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과거에 주어졌던 이 가나안 정복의 모든 전투의 모든 것을 지금 하나님께 돌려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우리가 이렇게 가나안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집을 짓고 농사를 짓고 목축을 하고 안식하며 포도의 열매를 먹고 감람유를 마시면서 이렇게 복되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 이 과거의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하면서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 지도자들아, 우리가 미래도 두려워하지 말자. 지나온 과거에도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싸워주셨으니 앞으로도 이 땅 안에 있는 많은 이 적들이 곳곳에 이렇게 흩어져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앞으로 우리가 그 적들을 다 물리치고 또 승리하고 앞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나라가 더욱더 성장하고 번영할 것이다.
그러면서 미래의 장밋빛 청사진을 오늘 이 지도자들에게 유언으로 지금 남겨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으니까 당연히 미래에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그러면서 보이지 않는 이 미래를 낙관하고 있는 이 여호수아의 말씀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과거를 자꾸 돌아봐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제 과거를 돌아보는 사람이 두 종류가 있는데, 한 종류는 지금 현재 쪽박을 차고 힘들게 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과거에 좋았던 때를 돌아보면서 내가 왕년에는 집도 있고 땅도 있고 논도 있고 왕년에는 내가 잘 먹고 잘 살았는데, 근데 지금은 뭐예요? 빈털터리 인생이라는 거죠. 껍데기의 인생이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과거를 돌아보며 그 찬란하고 자신의 인생에 가장 빛났던 그때를 되씹으면서 그저 인생을 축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또 한 종류의 과거를 돌아보는 인생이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지나온 과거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던 은혜를 되돌아보는 것이죠. 아, 이때 참 힘들었는데 눈물을 흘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환경을 헤쳐나갈 힘을 주시고 환경을 극복하도록 하셔서 내가 이때 이 위기를 극복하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지. 돌아보는 것이죠. 왕년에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잘 입었던 때를 돌아보는 게 아니라 어려운 시절에 나를 도우셨던 하나님을 보는 거죠. 이게 믿음을 가진 성도들의 모습이에요. 오늘 이게 모세의 모습이에요. 모세의 모습이고 오늘 이게 여호수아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 미래가 잘 보이지 않습니까? 현실이 어둡고 그래서 미래조차도 불안합니까? 야, 내 미래가 어떻게 될까? 지금도 이렇게 살기 힘든데 경제도 어렵고 내 직장도 좀 불안하고 물가는 자꾸 올라가고, 내가 어떻게 앞으로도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염려가 생길 수 있죠. 그럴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지나온 과거를 돌아보는 것이죠. 그 지금보다 훨씬 더 어려웠던 그때, 그 시절 몸부림치며 하나님을 붙잡고 은혜를 구할 때 나를 도우셨던, 내 눈에 눈물을 닦아주셨던 그 하나님을 회상하고 기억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저도 늘 종종 제 과거를 되돌아봐요. 제 삶이 참 편하거든요. 먹고 사는데 별로 어려움이 없어요. 교회에서 집도 주고 일할 수 있는 차도 주고 또 일할 수 있는 사무실도 주고, 그래서 하나님의 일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해줘서 편해요. 물론 여기서 편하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육신적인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편한 삶 속에서 이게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막 이렇게 확 엄습하고 찾아온단 말이죠. 두려움이 몰려올 때가 있어요. 불안함이 몰려올 때가 있어요. 이걸 어디 헤쳐나갈 수 있을까? 그러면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종종 과거를 기억하게 해주셔요. 아, 그래. 지금 이건 아무것도 아니지. 아, 그때는 진짜 너무 힘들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절하게 작정하며 기도했던 그 시절들을 떠올리는 거죠. 아, 그래. 그 어려웠던 때에 그렇게 하나님 붙잡고 매달리고 눈물 흘리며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 어려운 환경들을 어느 틈엔가 복된 환경으로 만들어주시고, 앞길이 막힌 것 같았는데 어느 틈엔가 하나님이 서광을 비춰주시면서 그 어두웠던 캄캄한 나의 앞길들의 문들이 열려지기 시작하고, 아, 그래. 그렇게 하나님 나를 도우셨지. 그래. 그때에 비하면 지금은 껌이네. 껌이네. 아, 그때를 돌아보니까 아, 지금은 뭐예요? 껌이더라는 거죠. 껌이. 별거 아니란 말이죠. 아, 그리 뭐 여기 오래 사신 분들에 비하면 제 인생이 무슨 여러 오래 사신 분들에 비하면 짧은 인생이지만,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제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려웠던 때들이 정말 여러 차례가 있었어요. 여러 차례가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제가 했던 단 한 가지는 엎드려 기도하는 거였어요. 다른 거 아니었어요. 인간적으로 눈 돌리고 뭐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좀 동아줄이 없나, 인맥이 없나 돌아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흙수저거든요. 엎드렸어요. 하나님을 붙잡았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그래, 엎드려야 되는구나. 엎드리는 거죠.
오늘 여호수아의 고백이 그런 고백이에요. 야, 우리가 엎드리고 하나님 붙잡았더니 이런 은혜를 주시지 않더냐, 승리를 주시지 않더냐. 우리의 앞길이 사실은 밝지 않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밝은 미래를 전망할 수 있는 것은 과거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여전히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이 이스라엘의 미래를 더욱더 번영과 또 찬란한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주실 것이다. 이런 긍정의 유언을 하고 있어요. 긍정의 유언을 해요. 자, 그러면서 여호수아가 결정적으로 이제 중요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자, 과거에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냥 함께해 주시지 않는다. 과거에 우리가 이런 은혜를 받았던 때에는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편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도와주셨던 것처럼 미래에도 그냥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지 않는다. 그러므로 우리가 찬란한 미래를 만들어 가려면 오늘 이 현재, 지금 이 땅에서 현재 여기서 까르페 디엠, 여기서 지금 현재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도자들에게 뭘 얘기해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느냐? 그러면서 몇 가지를 이야기를 해요. 그 첫 번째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들이죠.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6절 말씀, 6절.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고 그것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이제 모세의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지도권을 잡았을 때 여호수아는 두려웠어요. 그때 이제 죽음을 앞둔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이 율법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여호수아야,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고 네가 가는 곳마다 승리의 깃발을 꽂으리라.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거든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가나안 땅을 넘어와 오랜 세월 전투를 하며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의 삶을 지난 세월 동안 맛보았단 말이죠. 그러며 그러기에 죽으면서 지금 하고 있는 마지막 유언의 말이 그 부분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의 미래는 밝다. 그러나 그 밝은 미래를 우리의 것으로 가져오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율법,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을 떠나지 않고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말씀이 가라고 하는 그대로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영원토록 번성하게 해주실 것이다. 사랑하는 지도자들아, 말씀 붙잡고 살고 이 말씀을 대대 후손들에게 가르치라, 가르치라. 이것이 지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주는 가장 핵심적인 유언의 메시지예요. 메시지. 자녀손들에게 말씀의 유산을 넘겨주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제일 우선이죠. 제일 우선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그러나 오늘 이 지도자들을 불러놓고 이렇게 했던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말씀이 흘러서 자녀손들에게 전해지도록 하라는 의도가 더 강하게 담겨 있어요. 백성들에게 다른 것보다 말씀을 가르치라는 거예요. 지도자들에게, 판사들에게, 여기 장로들에게, 법관들에게, 오늘 이 재판장들, 관리들에게, 수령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계승해서 잘 가르치라는 거예요. 말씀을 전수하라는 얘기예요. 말씀을 전수. 먼저 너희들이 말씀대로 살고 그 받은 말씀을 그대로 전수하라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의 교회입니다. 국가교회예요. 국가교회. 하나님이 왕이시고 이들은 하나님 백성이에요. 교회에 주신 말씀이에요. 교회에 주신 말씀. 여러분, 교회가 뭐 하는 곳일까요? 교회는 전수관이에요.
교회는 전수관이에요. 이 진도에 보니까 전수관이 많더라고요. 무슨 전수관인가 봤더니 오랜 세월 이 전해 내려온 이 무속적인 것, 미신적인 것, 귀신적인 것들을 전수해주는 전수관들이더라고요. 국가의 재정을 받아서 귀신적인 것들을 전수하는 전수관들이 이 진도 땅에 많더라고요. 여러분, 교회는 뭐 하는 곳입니까? 예, 말씀을 전수하는 곳이에요. 다른데 여러분, 이 세상 천지에 말씀을 전수해 주는 곳이 어디 있어요? 그런 국가 관공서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대대로 전수해 주는 곳이 교회예요, 교회. 그래서 이 교회는 이 시대, 이 나라의 마지막 소망이에요. 교회가 무너지면 끝이에요. 하나님의 신앙을 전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수하는 교회가 무너지면 세상은 끝나는 거예요. 교회가 해야 할 일은 성공을 전해주는 곳이 아니에요. 교회는 다른 사람들의 안위를 전해주고 평강을 전해주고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될지에 대한 무슨 스킬들을 가르쳐주는 곳이 아니에요. 단순한 위로를 받는 곳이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말씀을 전수해 주는 곳이. 그러니까 교회는 이 기능이 상실되면 교회는 교회라고 볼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성도들의 믿음의 가정은 뭐 하는 곳일까요? 네, 성도들의 가정은 작은 교회예요. 작은 교회. 성도들의 가정은 작은 교회라고요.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 가정은 교회다. 여러분의 가정은 교회예요. 교회예요. 그러면 교회가 해야 할 일이 뭐라고요? 말씀을 전수하는 곳이에요. 말씀을 전수하는 곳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신앙을 삶으로, 부모가 삶으로, 입술로 전수해 주는 곳이라고요. 이거 실패하면 아버지 어머니는 영적 제사장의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 것이죠.
전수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신앙과 말씀을 전수하는 하나님이 세운 두 가지 유일한 기관이 가정과 교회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수하라고, 하나님의 신앙을 전수해서 대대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 속에서 흘러가서 그들을 통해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교회와 가정을 우리에게 신앙의 전수관으로 주었어요. 그러니까 사활을 걸고 믿음의 부모들, 믿음의 조부모들은 자녀 손들을 신앙으로 세우는 일에 목숨을 사실은 걸어야 돼요. 목숨을 사실은 걸어야 된다고요. 아버지 어머니가 된 진짜 목적은 신앙 전수를 위해 자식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신앙을 전수하라고 자식들을 주신 거라고요. 좋은 대학 보내라고 자식을 여러분에게 주신 게 아니라고요. 좋은 기업에, 좋은 직장에 취직시키는 게 여러분의 자식을 키우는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고요. 신앙을 전수해 주라고 여러분의 뱃속에서 여러분의 자식들을 허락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너무 많은 부모들이 이것들을 잊어버렸어요. 어떻게 하면 좋은 대학을 보낼지, 어떻게 하면은 좋은 직장을 보낼지, 어떻게 하면 부자로 살지. 오늘 기독교 부모들이, 대한민국 기독교 부모들이 잃어버렸어요. 저를 비롯해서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살아가고 있어요. 교회에서 키워내는 이 자녀들을 하나님의 신앙의 전수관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오늘 한국교회와 진도중앙교회가 그 부분에 많이 실패했어요. 실패했어요. 저의 책임도 크죠. 우리 신앙의 어른들은 성도들에게, 우리 자라나는 다음 세대들에게 뭘 보여주시겠습니까? 신앙의 모델이 되어줘야죠. 신앙의 모델. 그리스도인은 이 죄악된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예배드리고 어떻게 기도하고 어떻게 하나님 자녀답게 사는지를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자녀손들, 여기서 자라나는 자녀손들이 여기 신앙생활하는 우리 장로님들을 보고 안수집사님들을 보고 권사님들을 보면서 신앙을 볼 텐데, 여러분의 신앙의 수준이 우리 아이들의 신앙을 결정하는 거라는 거 아십니까? 그러면 나의 책임이 얼마나 큰지 아시겠습니까?
가슴 아파해야 돼요. 가슴 아파해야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가슴 아파해야 되는 부분. 저는 오늘 이 진도중앙교회 모습과 한국교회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아파요. 왜냐하면 오늘 한국교회, 저를 비롯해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너무 많은 실패를 했어요. 오늘 이 성도들이 정말 중요한 것을 놓쳐버렸어요. 어떻게 해야 하나, 어떻게 해야 하나. 오늘 이 죽음을 앞두고 있는 이 110세가 되는 믿음의 거장 여호수아가 가만히 보니까 불안한 거예요. 불안한 거예요. 갈수록 이 땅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변질이 되어져 가요. 광야 때는 안 그랬는데 더 세속화에 빠지고 물질을 사랑하게 되어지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보다 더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타까운 모습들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젠 더 이상 자신이 더 이상 가르칠 수 있는 환경이 안 돼요. 이젠 떠나가야 되는 상황 속에서 우상을 숭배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이들을 바라보며 지금 가슴 아픈 마음으로 유언을 던져내고 있는 거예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주는 유언이기도 해요. 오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유언이죠. 말씀을 붙잡고 살아라. 좌로나 우로나 이 세상을 바라보지 말라라는 거죠. 세상에 너무 깊이 빠지지 말라라는 거죠. 세상 사람들과 너무 깊은 교제를 나누지 말라라는 거예요. 저들과 너무 깊은 교제를 통해 저들의 믿지 않는 신앙관들이 너희들의 삶을 지배하지 않도록, 저들의 세상적인 가치관이 너희들의 가치관이 되지 않도록 저들과 일정한 거리를 두라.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더욱더 말씀과 여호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그럴 때 이 이스라엘이 소망이 있고 하나님의 앞으로도 이 이스라엘을 복주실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대한민국을 바라보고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오늘 참 우리 자녀들이 참 불쌍해요. 저는 제 자녀들을 봐도 그렇고 우리 자라나는 다음 세대를 보면 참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자랐던 그 시대에는 그래도 괜찮았어요. 그러나 지금 이 시대는 신앙을 지켜내기가 제가 청소년, 청년 때보다 몇 배나 더 어려운 시대가 돼버렸어요. 몇 배나 진짜로 더 어려운 시대가 돼버렸어요.
오늘 우리 학생도 있고 청년들도 있는데 참 이렇게 오후 예배까지 나와 예배 드리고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이 너무 귀한 거예요. 너무 귀한 거예요. 너무 귀한 거예요. 저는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질 뿐만 아니라 저는 정말 믿음을 가진 이 어른 세대들이 이제 내 신앙 하나 잘 지키고 하나둘 천국들을 계속 가셔요. 야, 이제 때가 되어 다들 가시는구나. 근데 좋아요. 가야죠. 하나님 부르면 가야죠. 그런데 가기 전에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어요. 내 자녀 손들에게, 우리 진도중앙교회 나오는 자라나는 우리 유치부, 유초, 중고등부 청년들에게 신앙생활은 이렇게 하는 것이란다 좀 보여주고 삶을 통해, 입술을 통해 신앙을 자라나는 다음 세대에게 잘 전수하고 그리고 기쁨으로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부르실 때 기쁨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저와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찬양.